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자, 해피먼데이입니다. 당신의 신념에 기반한 기준이 있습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15년 4월 13일 해피먼데이였습니다. 몇 해 전부터 경제 분야 뉴스에서 빠지지 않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가계부채입니다. 빚이죠. 너도 나도 빚이 있으면 갚아버리고 싶은 것이 공통된 마음일 텐데 왜 우리는 점점 빚이 늘어나는 걸까요? 여러 가지 경제학적 이유와 원인이 있겠지만 꼭 경제적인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닌 듯 합니다. 우리의 뇌가 어떻게 활동하는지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은 고통을 피하고 기쁨을 얻기 위함입니다. 빚은 대개 사람들이 고통을 피하고자 할 때 얻게 됩니다. 내 마음에 드는 일을 할 경제적 능력이 안 되면 포기를 해야 하는데 여기서 포기는 곧 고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빚을 내서라도 예쁜 옷과 구두를 장만하고 여행을 떠나고 자동차를 바꾸게 됩니다. 물론 우리는 인지력이 있기에 나중에 갚아야 할 책임과 부담이 있는 것을 알지만 먼 미래의 고통보다 당장의 고통이 우리의 뇌를 자극하고 나를 불편하게 합니다. 같은 연봉에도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재산 차이는 현격히 달라집니다. 재테크를 잘하고 못하고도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는 고통과 기쁨에 대한 스스로의 기준일 것입니다. 사실 현대인이 자신의 신념에 기반한 기준을 갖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번 한 주 우연하게 살다 보니 어쩌다 보니 비교하다 갖게 된 그런 기준이 아닌 나만의 신념으로 고통과 기쁨의 기준을 정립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신념에 기반한 기준이 있습니까? 자, 오늘 발음 좀 잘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어땠습니까? 잘 됐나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살기 좋아졌습니까? 안 좋아졌습니까? 옛날보다 우리 70년대, 80년대에 비하면 우리 어른들 말씀들 하시죠? 굉장히 살기 좋아졌어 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잘 살게 된 만큼 행복해졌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과연 몇 명이나 자신 있게 행복해졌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쉽게 그렇게 대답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왜 우리는 잘 살게 됐는데 더 행복해지진 못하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 크게 두 가지의 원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평균 소득과 중위 소득의 차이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소득은요, 3,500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위 소득은 2,500만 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아이고, 전 시간에 했던 게 죄송합니다. 잠깐 지우고 할게요. 중위소득이 뭐냐면 우리나라의 평균 소득은 3,500만 원인데 중위소득은 2,500만 원입니다. 얼핏 보면은 중위소득 왠지 같은 말 같은데 조금 다른 게 있겠죠? 뭐가 다른 거냐면 중위소득이란 것은 제일 돈을 못 버는 사람부터 제일 돈 잘 버는 사람까지 10개의 그룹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얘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뭐 1년에 뭐 1,000만 원 번다고 하고요. 얘는 예를 들어서 뭐 1억 법니다. 그러면 이렇게 순위가 쫙 있겠죠. 그 중에서 딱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있는 애가 얼마 벌어? 이게 뭐냐면 바로 중위소득인데 가운데 있는 애가 2,500만 원을 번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평균 소득이 3,500인데 중위소득이 2,500이다. 그 얘기는 뭐냐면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많고 이쪽 사람들이 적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말씀드리긴 좀 너무 사회적인 비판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부자가 더 부자가 됐고요. 아닌 사람은 더 아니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소득이 너무 많다 보니까 평균 소득은 올라갔는데 우리의 소득은 사실상 여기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점점 부익부 빈익빈이 심해지다 보니까 사회의 양극화라고 얘기를 하죠. 참 사회적인 문제로 이슈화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 부자는 점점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점점 더 가난해지는 그런 시대인데 과연 우리가 그럼 부자냐? 흔히 말하는 부자는 현금 자산 20억 있으면은 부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만나 뵙던 사람들도 대부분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삶이 좀 팍팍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이게 또 한 가지 시사하는 두 번째 문제점이 뭐냐면 평균소득 3,500만 원의 뜻은 그냥 쉽게 말하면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불이라는 겁니다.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불인데 자 그러면 보통 우리 한 가정에 식구가 몇 명이 있습니까? 예전에는 보통 자식 2명에 부부 그래서 4명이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보통 3인 가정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3인의 가정이 한 가구가 1가구가 보통 3인 가정인데 그러면 평균 소득 우리 3만 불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3만 불이면 3명이면 얼마입니까? 9만 불 돼야 되죠? 9만 불이 돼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번 거는 많이 벌어야 한 5천만 원 정도 되지 않습니까? 우리 1인당 이제 9만 불 있는 게 쉽게 그냥 한국말로 표현하면 9천만 원인 거거든요.
9천만 원을 벌어야 우리 3명이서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 살아갈 때 불편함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경제 환경, 세상이 그렇게 변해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3명 살아가려면 9천만 원이 필요하게끔 세팅이 되어버렸는데 잘 살아졌으니까, 나라가 부자가 됐으니까 9천만 원 정도는 써야 남들 하는 만큼 누리고 살 수 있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남자 혼자 또는 배우자분 혼자서 1인이 소득을 벌어오는데 9천만 원 벌어오시는 분은 몇 분이나 있으시겠냐 이거죠. 아까 중위소득 말씀드렸잖아요. 이만큼 벌지 못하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살다 보면 남들 하는 것만큼은 다 하고 싶어지죠. 차도 좀 남들 사는 것만큼 사고 싶어지고요. 집도 남들 사는 만큼은 살고 싶어지고, 옷 입는 것도 여행 가는 것도 남들 하는 만큼은 하고 싶은 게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걸 부정하진 않습니다. 저 또한 당연히 같은 마음이고요. 근데 내가 버는 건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인데 1년에 우리 가족이 살아가려면은 이만큼을 쓰고 살아야 내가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세상 환경인데 난 이거밖에 못 벌어요. 예를 들어 5천만 원이 소득이에요, 우리 가정이. 그럼 나머지 4천만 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게 바로 빚입니다. 그게 지금 사회적으로 심각한 가계부채죠. 예. 이것 때문에 가계부채가 심각해지고 있고 우리 경제의 가장 큰 위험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뇌관이 가계부채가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대부분 이제 고객분들을 만나거나 이런저런 사람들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소비를 할 때 이런 걸 또 명심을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 그게 무서워서 <laughs> 돈을 잘 못 쓰겠어요. 그래서 차도 좀 작은 거 타고, 예, 내가 아직 이제 이 수준도 못 갔기 때문에 저도 이제 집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혼자 버는 걸로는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안 되는 만큼 여기에 맞춰서 생활하려고 노력을 해도 좀 잘 안 되는데 대부분의 이제 이 노력을 좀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빚에 허덕이다가 결국은 이제 좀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 우리나라가 1990년도 그때 당시에 자동차 개인 자가용 보유율이 그때 몇 프로였더라? 한 30 몇 프로인가 그랬던 것 같았었는데 2000년도 넘어오면서부터 자가 보유율이 80%가 가까이 됐습니다. 성인 기준입니다. 그 성인 8명 중에 8명, 성인 10명 중에 한 8명은 자기 자가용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어떤 사람은 2대씩 있고 3대씩 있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10명 중에 8명은 자기 자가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자가용 보유 대수가 높아지면서 가계부채와 신용대출의 잔액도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소득은 그대로인데, 물가 대비했을 때요. 소득은 그대로인데 부채만 늘어났어요. 그리고 자동차도 늘었고 집도 늘었어요. 그러면 자동차랑 집을 뭘로 산 거예요? 빚으로 산 겁니다. 그럼 빚이 있다는 만큼 우리가 월급을 받으면 저축할 게 저축이 아니고 빚 갚는 데 쓰여진다는 거죠. 그럼 자산 형성이 안 되고 종잣돈이 안 만들어집니다. 종잣돈이 없으면 자본소득을 만들 수가 없고 은퇴가 불안해지고 무서워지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라는 걱정들을 하게 됩니다. 예.
근데 뭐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에이, 걱정하고 고민해봐 답도 안 나오는 거. 그래, 인생에 100개의 고민 중에 96개의 고민은 실제로 나랑 상관없는 고민이라 그랬지 라는 말들로 자기 위로를 하시면서 그냥 지나가다가 40대 후반, 50대가 되셔가지고 아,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졌구나, 어떡하지? 라는 걱정들을 사실 많이 하는 걸 제가 봐왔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좀 소비를 할 때 이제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 좀 같이 공유를 하고, 이만큼 벌지 못할 때는 아끼는 것도 필요한 거구나. 남들 하는 만큼 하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너무 남들 하는 거에 따라가다 보니까 내 소득보다 좀 많이 쓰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한 번쯤은 해보길 바라는 마음으로 해피먼데이에서 당신은 자기만의 신념과 기준에 있는 그 소비 철학이 있느냐, 이런 말씀 좀 드렸었는데, 보통 친구들이 핸드폰 바꾸면 나도 바꾸고 싶어지고, 친구들이 차 사면 나도 바꾸고 싶어지고, 지인들이 집 사면 나도 사고 싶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의 기준이 아닌, 근데 그들의 기준을 만들어 놓은 것도 대기업들이 이렇게 마케팅을 해서 만들어 놓은 기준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기준에 따라갈 것이 아니고 나만의 철학, 나만의 소비 기준으로 이 자본주의 사회, 자본주의라는 정글에서 좀 헤쳐나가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서로가 서로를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해피먼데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